안녕? 나는 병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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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야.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삐약삐약 눌러줘. 삐약삐약, 안녕! 삐약삐약삐약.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이 가장 많이 저에게 어, 리뷰 부탁했던 제품입니다. 뭐냐면 엠디홍님 인산철 백이십 암페어 제품입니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엠디홍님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반납 조건으로 대여받은 제품. 왜냐면 제가 촬영 안 하려고 했는데 어, 계속적으로 엠디홍님 백이십짜리 리뷰를 부탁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보니까 엠디홍님 거 파워뱅크 사용하면서 잘못 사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부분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방전 테스트하고 내부 안에 보여드리고 이제 전반적인 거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품인데 이제 화면을 좀 내릴게요. 엠디홍님 어, 파워뱅크는 스위치 부분은 이 볼트메터만 적용합니다. 다른 부분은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 스위치하고 상관없이 상시로 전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스위치 껐다고 전기가 공급 안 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시가잭이나 유에스비 쪽에 꼽아가 전기가 뺏어오고 있다면 이 스위치 때문에 컨트롤 되는 게 아니고 필이 여기 있는 부분은 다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 충전은 엑스티 구십 단자 가지고 충전이 됩니다. 저도 이 부분 처음에 이 스위치 가지고 전체 컨트롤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 아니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첫 번째 조금 아쉬운 게 이쪽 부분만이라도 릴레이 스위치 써가지고 전체 컨트롤 할 수 있으면 좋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사용하시는 분들이 스위치 꼽아놨고 스위치가 작동되는 줄 알고 꺼가지고 막 가만 놔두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좀 개선을 좀 해주면 좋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고출력 단자인데요. 좋은 걸 썼어요. 상당히 고급 제품을 썼습니다. 왜냐하면 엠 십을 썼거든요. 보통 엠 팔짜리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제품 특징, 특징상 또 다른 기준의 파워뱅크 호환 같은 거 생각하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은 엠 팔짜리로 좀 해줬으면 좋았지 않았나. 엠 십짜리 같으면 저 같은 경우 또 오링 단자가 보통 엠 팔로 주려고 쓰거든요. 엠 십짜리 쓰는 경우 잘 없어요. 그리고 음, 인버터 같은 경우도 상당히 고출력이기 때문에 엠 십짜리를 쓰거든요. 그래서 호환성을 생각했을 때 여기 엠 팔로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제품하고 호환도 좀 생각해야죠. 엠 십짜리가 실제적으로 일반 분들이 단자는 엠 십 구멍 뚫린 오링 단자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엠 십 정도 쓰려면 최소 오링 단자 백오십이나 이백짜리가 가야지 엠 십팔, 십팔짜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 오픈을 해보면 어, 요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방, 그러니까 스폰지 가지고 해놨고 여기 이제 단자가 돼 있어요. 조금 전에 또 이야기 드렸듯이 이 스위치 옆에다가 요쪽 공간에다 다음 공간에다가 릴레이 스위치를 해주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요쪽에 보니까 양면 테이프 가지고 붙, 붙여놨는데 안에 배선을 한번 확인해 봤어요. 그 배선 부분은 다 절연하고 상당히 꼼꼼하게 신경을 썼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만 좀 더 바란다면 이쪽에 릴레이 해가 전체 컨트롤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더 좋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 전선도 여기에 실제적으로 보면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 메인 스위치가 오는 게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오는데 전선은 실리콘 전선 팔 에이더블유지에 써가지고 상당히 이 부분 좀 신경을 썼어요. 여기에서 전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메인 전선은 팔 에이더블유지에 썼는데 상당히 고급 전선을 썼죠. 전선 저항이 없겠죠. 그 다음은 여기에 보면 철판을 갖다 대가지고 단자가 꽉 잡을 수 있도록 작업을 신경 써 상당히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만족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눈에 보이죠. 오픈하자마자 어떤 거겠습니까? 이 부분이 스펀지가 있어가 여기에 충격 방지 같은 걸 잡아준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는 이 배터리 팩 자체가 스펀지 테이프 너머로 좀 보완이 돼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 스펀지하고 별개로 그 이렇게 노출 안 돼 있게 좀 원하는, 원하는 사람인데 일단 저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 어, 제가 단 리뷰하는 거하고 이야기해 보면 이 부분 이쪽에 조금이라도 더 팩을 좀 해줬으면 좀 좋지 않나, 너무 노출이 돼 있지 않나. 왜냐면 일반 분은 여기 잘 오픈 안 하겠지만 오픈하다가 이런데 좀 뭐 묻으면 이 지킬 수가 있거든. 알루미늄인데 안에 뭐 그렇게 데미지는 안 가겠지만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아, 좋을 것 같고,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뭐냐면 일 단, 이 단은 이거 어, 비슷한 재질, 재질인지 같은 재질인지 모르는데 어, 격리가 돼 있어요. 판이 안에 있어 가지고 배터리와 배터리 사이에 격판이 들어가 있는데 요 중간 부분에 보면 격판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 요쪽에 배터리 배터리 사이에 격판을 좀 넣어줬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이 격판이 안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 외에 이런 단자 부분은 다 캐톤 테이프 가지고 다 발라가지고 이제 단자 접촉을 하는데 상당히 보강이 됐고, 그 다음 좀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부분하고 이쪽에 브라켓 만드셔가지고 철저해가지고 그 이노 이거 페인트 분체 도장한 것 같은데 해가지고 이 요 배터리 부분을 잡아줬어요. 이 부분은 good입니다. 이 부분은 좋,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엠에스가 어, 적혀있는 게 어, 지속 백오십 암페어, 순간 육백 암페어짜리 BMS 샀습니다. 상당히 고가 제품이에요, 비엠에스가. 그래서 비엠에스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좋은데 여기에 또 알루미늄 판을 대가지고 BMS 쇼트 안 나도 다 잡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좋고 또 이거 실리콘 플러스 실리콘 게이지는 이 고출력이 나가는 거는 육 에이더블유지 써가지고 실리콘 전선 상당히 고가입니다. 육 에이더블유지 정도 되면 작업을 했고, 마이너스 선은 팔 에이더블유지 두 가닥이 넣어가지고 여기 배터리에서도 두 가닥 나왔고 나갈 때도 두 가닥을 해가지고 고출력이 가능하다, 가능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요까지는 진짜 만족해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무슨 단점이냐, 이렇게 이제 고출력대도 돼 있다 보니까 어, 저도 몰랐는데 사용자분들이 이 배터리 가지고 자동차 시동을 건답니다. 자동차 시동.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자동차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비엠에스도 받쳐줘야 되지만 문제는 이 배터리도 가능한 스펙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봤어요. 확인을 해봤는데 이 인산철 배터리는 스펙상 지속 충전이 일 씨고요. 방전이 이 씨입니다. 최대치가. 그만 역으로 이야기하면 백이십 암페어잖아요. 그러면 최대 이백사십 암페어밖에 출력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충전은 백 암페어까지 돼, 돼 있다고 돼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 최대치 값입니다. 그래서 충전을 한 오십 암페어 정도 해주는 게 좋고 출력은 어, 이 씨니까 개인적으로는 한 백오십 에이 안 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BMS 지속은 백오십 에이가 돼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가지고 차량용 시동용은 안 썼으면 좋겠어요. 뭐 써보니까 자, 작동 잘 되던데요. 시동 잘 걸리는데요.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자주 쓰게 되면 배터리 수명이 급격하게 줍니다. 왜냐 생산 단계 때부터 오 씨나 칠 씨 제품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자동차 시동용으로 개발된 배터리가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고출력이 아니다 보니까 어, 한두 번은 밀어줄 수 있겠죠. 안 그러면 어쩌다 한 번씩 힘을 밀어줄 수 있는데 그렇게 고출력을 순간적이지만 하고 나면 이 배터리 수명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자동차 시동용 배터리 제품은 아니라는 거죠. 뭐 사용하시는 분이 어 전혀 이상 없던데요 그만 하시는데 당장에는 눈에 안 보입니다. 성능 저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몇 번 시동 그 걸다 보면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그만큼 성능이 안 좋아집니다. 배터리는. 그, 그렇게 하고 나면 밸런스도 터지고 안에 급격하게 어, 고출력이 되다 보니까 안에 내부 문제에서 안 좋겠죠. 그 아, 전문 용어가 있는데 제가 갑자기 용어가 생각 안 나가지고요. 그래서 이 인산철 배터리 엠디홍님 거는 비엠에스는 받쳐줍니다. 스펙상. 그렇지만 배터리가 고출력 단자로 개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 시동을 거는 거는 제가 어, 절대 반대합니다. 하지 마십시오. 한두 번 했다고 된다고 계속 걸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비추천입니다. 시동용 배터리 아닙니다. 그런 제품은 자동차 시동 점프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스펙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비엠에스도 정확하게 알고 내 파워뱅크가 된다 안 된다 확인을 하시고 자동차 시동을 거십시오. 일반 방전이나 고, 고출력 방전은 아닌 거 가지고 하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있는데 몇 번 확인하면 배터리 수명이 되게 지장을 줍니다. 그래서 엠디홍님 백이십 암페어짜리는 시동용 자동차 시동용으로 개발된 제품이 아니라는 거, 그거 사용하지 말라는 거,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에 밸런스 단자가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겁니다. 엠디 형님이 설명상 이런데 밸런스 단자를 만들어 놔니까 사용자들이 뭐 카바 세워도 그쪽에도 먼지 싶어가 젓가락을 찔러보는 경우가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원래 밸런스 단자와 항공 오 핀이 있던 거 제거해버리고 요 안쪽으로 매립을 했다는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바깥쪽으로 밸런스 단자 빼주는 게 좀 좋지 않나. 그리고 밸런스라고 적어주든가 아니면 이 부분은 오 핀에도 케이스가 철로된 게 있어요. 그 좀 막아주는 게 좋지 않겠나 한 좀 개인적인 의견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안쪽에다가 밸런스 단자선은 있어요. 밸런스 충전하려면 빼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이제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일반 소비자들이 밸런스 잡고 싶으면 이런 알엑스디티가 있겠죠. 밸런스기. 이런 거 인식, 인식이 꼽으면 밸런스 전압이 이제 밸런스 전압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전압이 이제 checking이 되고 여기서 오케이 밸런스가 딱 눌리나시면 이 밸런스가 이제 안에 하더라도 이 밸런스가 제가 테스트 해보면 알엑스디티 제품은 열이 크진 않나요. 이런 식으로 놔두고 이제 밸런스 잡을 수는 있겠죠. 몇 시간이든 밖에 나가든. 그래도 여기 좀 열이 별로 안 나도 밀폐가 돼 있으니까 좋지는 않아요. 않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엠디홍님 거 쓸 때 이런 식으로 밸런스 잡으면 되는데, 안 그러면 충전기가 잡으면 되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항공단자가 바꿔 놓는 게 좋지 않겠나는 의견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뭐 사용자분들이 잘못 사용하다 보니까 어 그런 경우 있어가지고 바깥 아, 안쪽으로 넣었다는데, 그것도 저는 안쪽으로 해주는 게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심플해요. 그냥 다 내부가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아쉬운 것만 빼고는 상당히 괜찮고 제품은 깔끔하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조금 나가지만 안에 내부하고 설명을 드렸어요. 어, 이제 방전 테스트 해볼게요. 자, 엠디홍님 거 백이십 암페어짜리 방전 테스트 할랍니다. 시작은 십삼 점 팔입니다. 방전 이거 용량이고요. 전압이고요. 방전 시작 전압 십 암페어 할 거고, 어, 십이 볼트에서 컷할 겁니다. 어, 만충을 시켜도 실제적으로 전압 강화가 현상이 났기 때문에 만충을 시킨 다음에 전압 강화 현상 나, 난 겁니다. 자, 이제 스타트 합니다. 또 이 못생긴 얼굴은 또 없습니다. 자, 엠디홍 거 구입하기 위해서는 네이버에서 엠디, 엠디홍이라고 검색하면 됩니다. 그러면 엠디홍이 나옵니다. 여기서 어, 막 엠디홍에 들어가도 되고요. 네이버 사이트에도 들어가가지고 엠디홍이라고 치도 됩니다. 그러면 이 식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지금 백이십짜리거든요. 어, 요 부분 이제 뭐 클릭가 들어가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도 전체 상품 가면 되게 많습니다. 여기에서 구매 원하시는 거 구매하시면 되고, 특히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엠디홍님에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좋은 제품이에요. 중국산이지만 계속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제품을 알고 있고, 두 번째 어, 저한테 뭐 선풍기 많이 물어보신 분도 여기고요. 그 다음에 인버터, 정현파 인버터, 어, 엠디홍, 엠디홍님 제품이 상당히 좋은 걸 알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엠디홍님 페이지는 소개 마치겠습니다.
자, 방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복원전압이 십이 점 이팔 볼트가 됐고요. 방전 시간은 열두 시간 육 분 나왔고요. 암페어는 백이십일 점 공일 암페어아워 나왔습니다. 오, 용량 잘 나왔습니다. 자, 방전 테스트도 끝났죠. 엠디홍님 거 백이십 암페어. 방전 테스트에서 백이십 암페어가 나왔습니다. 십이 볼트 커트, 커트 했을 때. 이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 제품은 인버터에 써도 돼요. 되는데 인버터가 개인적으로는, 어, 뺐을 때 소비 전력되는 게 오백 와트 이하에 좀 뺐으시길 원하고요. 이유는 백이십 암페어 정도 용량밖에 안 되기 때문에 뺏으시면 전압 강하 현상이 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인버터 그, 그어놨고, 어, 전자레인지 같은 거 돌리면 십 볼트나 십일 볼트까지 확 떨어질 거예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왜냐하면 이 백, 전자레인지 돌릴 때 이 백 암페어, 아, 백이십 암페어 용량이 한 번에 싹 다 빨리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압 강하가 생겨요. 그리고 이 제품 배터리 스펙 자체가 방전이 이시라 하지만, 어, 일 시 이상 땡겨 쓰는 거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인버터 연결하실 때 백 암페어짜리나 백이십 암페어짜리 다른 파워뱅크도 똑같습니다. 어, 그 정도 용량은 인버터에 쓰는 거 절대 비추천합니다. 인버터 쓰려면 최소 백오십 암페어 이상짜리 제품 가지고 인버터 쓰십시오. 파워뱅크. 그리고 두 번째, 일반적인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파워뱅크가 고출력 단자가 원칙 돼 있고 안에 내부 전선 다 있고 BMS 보시다 보더라도 지속 백오십 암페어 순간 육백 암페어까지 되잖아요. 이것만 믿고 자동차 시동에 걸으시는 분이 있어요. 휘발유차도 비추천인데 경유차 딱 시동 걸어보니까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급할 때 이거 비상용으로 자동차 시동을 걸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배터리 스펙 인산철 셀 자체가 어, 최대 맥시멈 이 씨 제품입니다. 충전도 일 씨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 값을 다 쓰는 게 안 좋고, 어, 경유차 정도 시동을 걸려면요 오백 암페어에서 육백 암페어 출력이 돼야 돼요. BMS는 되지만 인산철 셀이 안 됩니다. 그, 그 자동차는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암페어 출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자동차용은 아닙니다. 배터리 시동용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거는 필히 좀 조심해 주십시오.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이야기하니까 시동 거시는 분이 있대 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 안에 셀 스펙을 다 검-, 확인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느꼈던 거 말씀을 드리면, 여기 스위치 부분 안에 릴레이 써가지고 요 부분만큼이라도 전체 컨트롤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에 배터리 같은 경우 팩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충격 방지 반대쪽에서 스폰지에서 충분히 되지만 그것도 좀 그렇게 작업을 해줬으면 좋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셀과 셀 사이에 일, 이 단은 절연이 돼 있는데 측면으로 절연이 안 돼 있는 거 좀 아쉽고요. 그리고 밸런스 단자가 있습니다. 아, 밸런스 선은 안에 있는데 측면으로 좀 빼줘가지고 사용자들이 잘못하는 것 때문에 바꿔 안 빼셨다는데 이 부분 좀 아쉽고요. 단점 이야기 드리고, 장점은 어, 깔끔해요. 그리고 내 셀 잡아준 게 배터리 잡아준 게 또 브라켓가 잡아가지고 튼튼하게 만들었고요. 이 부분도 어, 철판을 대가지고 잡아주고 좋고요. BMS 상당히 고가 제품을 썼어요. BMS가 오 진짜 고가 제품이에요. BMS 되게 만족드리고요. 전체 전선이 깔끔하게 돼 있고 어, 되게 두꺼운 전선으로 다 썼습니다. 그 부분 되게 만족합니다. 자, 어, 구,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입하더라도 절대 후회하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후회 안 하고 충분히 이제 살 수, 사고 잘 서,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잘 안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도 자동차 시동용은 아닙니다. 점프 어, 시동 그런데 사용하지 마십시오 하는 겁니다. 배터리 자체가 처음부터 고출력으로 만들어진 배터리는 아닙니다. 어, 시동 점프하다가 잘못하면 고장날 수 있습니다. 셀이 한번 죽으면 좀 머리 아픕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 이천이십 년 뭐 이제 이천이십 년 시작하고 오늘 한 십 일 정도 지났을 거예요. 이 영상 등록 올라갈 때쯤이면 처음에 계획하신 거 지속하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올 한 해 행복할 수 있도록 항상 웃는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